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제22대 총선 사전투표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불법 부정 사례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사례 7번입니다. 울산 남구 신정일동 투표소 부풀리기를 적발했습니다. 사전투표 첫날인 4월 5일 울산 남구 신정일동 사전투표소에서는 참관인이 계수한 관내 사전투표수와 선관위 투표지 교부기에 기록된 숫자 사이에 엄청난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9시에 확인해 보니 401표, 그런데 그걸 441표로 했습니다. 10시에는 574표, 그런데 이것을 690표로 만들었습니다. 12시에는 892표인데 이것을 1137표로 나타냈습니다. 즉 12시까지 무려 245명이나 부풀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참관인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그냥 선관위원회에 이름해 버리고는 발뺌해 버렸다고 합니다. 참 기가 막힙니다. 해당 참관인은 KBS 울산 기자에게 연락해서 이상과 같은 투표수 부풀리기 참관 경험을 소상히 얘기했다고 합니다. 보도가 될지 여부를 좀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터무니없이 표를 부풀리는 이런 악한 부정선거 세력들은 이번에 반드시 발본색원해야 합니다. 국민의 주권을 유린한 그 엄청난 죗값을 반드시 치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 잘 살펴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